후면으로 벽광이 되는 경우 콤보 안정성은 최악이 돼요. 거의 모든 벽 콤보 상황 중에서 뒤벽콤이 제일 불안정해요. 정면과는 다르게 후방은 벽에 부딪힌 그 순간만 히트가 가능해서 후방에서 가장 좋은 콤보 루트는 바닥으로 강제로 찍은 뒤에 하단이나 바닥 판정이 있는 중단 기술로 때리는 거예요. 그래서 능숙한 유저들은 뒤벽광이 불안정하니까 벽 직전에서 스크류 시킨 뒤에 벽콤을 때리기도 해요. 뒤로 뛰었을 때는 낙법을 쳐도 이것들이 전부 확정이라서 그래요. 이것들이 왜 확정인지에 대한 내용은 이전 동영상에 설명해 뒀어요. 근데 이런 상황 자체가 잘 안 나오니까 직선계 기술로 한 대 때리고 끝내는 게 안전해요. 방금 저는 뒤에서 공중으로 뛰었을 때 상황이고, 이번에는 후면 강벽광, 그러니까 뒤에서 벽으로 바로 벽광되는 상황이에요. 이때도 기본은 같아요. 찍은 뒤에 확정타로. 앞에 말했듯이 뒤로 일어나도 확정이니까요. 근데 다른 벽광들처럼 후면 강벽광도 일단은 각도를 틀어서 콤보가 가능해요. 이런 식으로 완벽한 정축일 때는 각도가 안 나와서 불가능한데, 다른 강벽광들처럼 공간이 있다면 가능해요. 순간적으로 판단하는 게 어렵겠지만 가능성이 있다는 것만 알고 계셔도 도움이 될 때가 있을 거예요. 끝!